안녕하세요. 건설 유튜브 전문방송 위공달의 법공달의 어쩌다 현장관리 달인 위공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쩌다 건설법의 달인이 된 법공달입니다.
네, 법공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재 신청 가능 여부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예, 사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어, 선배님, 사장님이 발주자에게 공사대금 소송 제기하라는데요. 그런데 계약서에는 분쟁은 중재에 의하여 최종 해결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소송을 제기해도 되나요?
야, 사장님이 소송 제기하라면 소송 제기하는 거지 뭐, 어? 넌 생각이 많은 스타일이야, 짜식아. 까라면 까, 어?
네, 나고차님 목소리 들어보니 참 꼰대기질이 다분하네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법공달님, 사장님 말씀처럼 예, 소송을 제기해도 되는 건가요?
대법원 판례에 따라서 비록 중재기관, 준거법, 중재지 등이 기재되어 있지 않더라도 유효한 중재합의로 인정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계약서에 유효한 중재합의를 했기 때문에 중재 신청만 가능하고 중재법 제구 조 제일 항에 따라 소송을 제기하면 패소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런데 중재 합의를 저 위와 같이 애매모호하게 해도 되는 건가요?
아, 네. 분쟁을 중재에 의하여 해결하기로 하는 합의를 중재합의라 하고, 중재합의가 있어야 중재 신청이 가능하고요. 계약서에 중재합의를 할 때 중재지, 중재기관, 준거법 등을 명시하는 것이 바람직하기 때문에 모든 분쟁은 대한상사중재원의 중재로 해결한다는 식으로 기재하여야 합니다. 참고로 중재는 소송과 달리 단 한 번으로 판정이 끝나기 때문에 소송에 비해서 시간과 비용이 절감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질문 요지가 계약서에 중재 합의라는 약정이 있는데 불구하고 소송을 제기해도 되는 건지인데, 계약서에 분쟁을 중재에 의하여 해결하겠다는 중재 합의라는 약정이 있다면 소송을 제기할 수 없고 중재 신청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혹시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